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이십구일 시행했던 지방직 전기이론 관련돼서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의 시험은 뭐 전년도의 시험에 비교했을 때는 난이도 배분이나 뭐 시간 배분이나 문제 수준 관련, 난이도 문제 수준 관련돼서 상당히 적절하게 문제가 출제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 요즘 들어 이제 트렌드를 따라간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일반 공무원, 즉 일반 공업직의 전기직의 시험 문제 출제하는 그 비중들이 회로를 문제를 해석해라라는 문제 유형도 많이 나오지만, 뭐, 아, 당연히 나오는 거고요. 나오지만 전자기학 비중이 상당히 늘어났다고 볼 수 있는데, 일반 우리 특성화 경쟁, 특성화 고등학교 경력 경쟁 시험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정전계, 정자계를 합해서 총 여섯 문제 시험 문제 나오는 걸 알 수 있고요. 과도현상 문제 관련돼서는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이번 연도에는 출제하지 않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편적으로 계속 꾸준히 출제되는 회로에 관련된, 즉 그 교류 회로에 관련된 문제는 기본 교류, 삼상 교류, 그 다음에 비정현파 문제까지 한 아홉 문제 정도까지 출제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어, 난이도 조절을 갖다 어떻게 했냐 봤더니 삼상결선에서 커패시터 추가 문제, 즉 여러분들 문제 보실 때 몇 번 문제였냐면, 네, 그 십 번 문제인가요? 십 번 문제에서 삼상 그 교류 Y결선 회로에서 커패시터 C를 집어넣었을 때 이때의 전류와 전압의 위상이 동상이 되는 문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실제 문제를 갖다가 유도하는 과정이 상당히 긴 문제가 됩니다. 즉 얘는 알엘 직렬 회로에서 커패시터 C를 집어넣어서 역류를 개선시키, 개선시키면서 이때의 문제를 우리가 바, 보통 방공지 문제인데요. 이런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는 얘는 평상시 때 이런 문제를 많이 다뤄봤나 안 다뤄봤나에 따라서 시간의 배분, 시간 안배를 할 수 있냐 없냐를 좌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실제로 유도하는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근데 이 문제를 많이 풀어봤던 문제들은, 많이 풀어봤던 학생들, 또 수험생의 경우는 이 문제들이 아, 그런 문제가 출제됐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빨리 풀 수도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에서 시간을 제대로 배분을 못하는 경우는 나머지 문제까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회로회 같은 경우는 암기 수준의 문제보다는 전반적인 이해를 폭넓, 폭넓, 폭넓게 이해를 해야 되는 문제들이 출제되었고, 이해도가 떨어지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많은 함정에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문제는 여러분들 시간 관리만 충분히 잘 하셨다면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 다만 걱정됐던 게 시간이 조금 모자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향후의 시험도 마찬가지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전반적으로 문제를 암기하는, 즉 기출문제를 꼭 암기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전반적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다른 문제 나왔을 때 응용을 할 수 있도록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